이재명 대표의 어떤 항소심 선고와 관련해서도 뭐 재판부에 압박이 가해지고 있다 뭐 이런 표현을 썼던데 이거는 뭘 노리고 하는 얘기일까요?
예, 예. 모르겠어요.
예.
예, 그 재판부에서 지금 뭐 심리를 해왔던 것에 대해서 어, 전혀 뭐 어느 치우친 것이라는 뭐 모습도 없었고 또 뭐 편향된 그런 뭐 언급을 한 적도 없었고요.
예. 네.
어, 그런데 이제 막상 오늘 이제 선고를 앞두고 있으니까 어, 불안한 것 같아요.
유죄가 나와도 이건 재판부가 압력을 받아 그런 거니까 우리 지지층은 흔들리지 말아라 이런 메시지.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그 사법부에 대한 불신 프레임으로 어, 가가지고 어, 자기들이 이제 흔들리는 그 지지층을 결속하려는 결국에는 사법부를 정치적으로 또 예, 압박하려는 수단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네. 음. 예.
예.
국민의힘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항소심 선고가 나오면 승복하겠다 이런 선언부터 하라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좀 뭐 안 할 것 같기는 하고요. 오히려 이제 재판 이후에는 긴급 비상의원총회를 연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근데 민주당은 뭐 결과에 따라서 메시지가 달라지겠습니다만 유죄가 나오더라도 승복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죠. 예.
예.
아, 물론 뭐 승복이라는 의미가 뭐 대법원에 상고하지 마라 이런 취지는 아닐 거고요.
예.
예.
적어도 존중은 할 수, 해야 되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 뭐 피고인의 권리로서 어 상고심 받아보겠다 하는 건 좋지만 그 항소심의 선고 결과가 어 이재명 피고인에게 불리한 결론으로 나오더라도 사법부 불신 운운하지 말고 예, 사법부의 판결을 일단 존중한다 이런 자세로 가야 된다, 예, 이런 취지고요.
예. 네. 예.
어, 민주당에서는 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어, 벌써부터 뭐 보이지 않는 손 운운하면서 사법부의 결정에 대해서 또 다른 해석을 하면서 또 지지층을 결집하려는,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이제 흔, 흔들리지 않도록 하려는 그런 시도인 것 같은데, 그런 차원에서 사법부의 그 판결을 존중해야 한다 하는 그런 승복하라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리고 그 선고를 앞두고 이 대표가 재판부에 피고인 진술서를 좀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여기 보면은 오갈 데 없는 서민 사건을 맡으면서 검찰, 경찰과의 악연이 시작됐다. 그래서 본인과 어떤 검찰의 오래된 악연을 좀 설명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조작된 증거와 불공정한 수사를 통해서 본인이 유죄가 선고가 될 경우에는 당까지 이제 과도한 채무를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좀 선처해달라 이런 취지의 글을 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게 앞뒤가 안 맞는 게 검찰과의 악연은 전혀 그거는 본인만의 주장인 거고 과거 전과 중에서 검사 사칭한 게 이재명 대표잖아요.
예.
어, 악연인 사람을 왜 사칭까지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과거의 전과를 보면 그냥 잡범 수준입니다. 무슨 뭐, 어, 검찰과 어떤 무슨 뭐 어, 미움을 받을 만큼의 어떤 무슨 정치적인 그런 사건으로 유죄를 받은 게 아니고 잡범들이 받는 전과를 바-, 받고 있었던 거예요.
음. 예. 예.
그리고 지금 와가지고 뭐 그런 장문의 탄원서를 내면서, 어, 그런, 어, 소송, 아니, 선고 이후에 민주당의 어려운 사정까지 설명했다는 게 참, 어, 넌센스인데요.
예.
어, 이 공직선거법의 취지가 그런, 어, 선거에서의 부정행위가 있을 때는, 어, 반드시 그것을, 어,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강한 처벌을 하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뭐 그건 당연한 법적인 조치고, 어, 그것 때문에 본인이 그런 처벌을 받으면 안 된다 이런 것은 앞뒤가 안 맞는 좀 설명인 것 같아요.
예. 네. 음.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는 보통의 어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그중에 이제 허위사실 유포로 처벌을 받을 경우에 벌금 백만 원, 백만 원 이하형이 나오는 게 좀 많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의 어떤 징역형 그 구형은 너무 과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예. 네, 예.
근데 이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보통 이제 총선에서 그, 그런 식으로 이제 처벌을 받았던 의원들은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좀 대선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어떤 선거의 크기라든지 뭐 유권자 수라든지 이런 것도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해요.
예. 그러니까 일반 뭐 지자체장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에서의 선례를 갖다가 이 대선에다 갖다 붙일 수는 없는 거고, 어, 대선 과정에서 이만큼 허위사실 공표를 했던 사람도 없고요.
네. 예.
예, 그, 아, 그러니까 <laughs> 예, 그냥 그 정도 수준 돼야 되는 거잖아요.
허경영 총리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러니까 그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대선에서 그런 허황된 거짓말들을 계속했었고, 재판 과정에서도 만약에 어떤 양형으로 선처를 받, 받으려면, 아, 내가 당시에 어, 선거 과정에서 허위사실 공표한 거는 맞는데 뭐 이런 이러한 사정이 있어서 그러니 선처해 주시기 바란다 하면은 양형 문제가 될 수 있죠.
예.
근데 본인은 처음부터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부인을 해왔고요.
음.
또 일 심 재판을 하는데 무려 이 년 이 개월이 걸렸어요.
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시간을 오래 끌 수, 끌어왔다는 것도 참 사실은 본인의 행위에 대한 반성이 전혀 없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 어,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그 부분이 뭐 양형상 저는 전혀 과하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음, 딱히 뭐 감형 사유가 추가로 발생한 건 아니니까 계속 뭐 인정도 안 하고 있고.
없습니다. 네네. 예, 예.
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제 팔십칠 일 만에 직무에 복귀를 하긴 했는데요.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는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 즉시 임명하지 않으면 이것도 파면 사유가 된다라고 하면서 재탄핵을 좀 시사하는 발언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예. 네, 예.
이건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처음에 그 대통령 탄핵에 관련해서, 관련해서 뭐 팔 대 영으로 뭐, 예, 탄핵 인용될 것이다. 그러면서도 계속, 예, 마은혁 임명해라 그렇게 해왔잖아요.
예.
좀 이게 겉과 속이 다른 것 같은데, 예.
좀 앞뒤가 안 맞는.
그런데 이제는, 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그 탄핵 내용을 보면서 심, 결과의 내용을 보면서 어, 정말 이제는 불안한 것 같아요.
예.
어, 그러니까 마은혁 재판관 뭐 임명 안 하면 다시 또 탄핵하겠다.
음. 예.
어, 이런 협박성 이제 발언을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지금 국민들의 어떤 지금 분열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하면 대통령에 대한 그 탄핵 선고 때까지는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된다고 어, 당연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음.
그 임명하는 순간 또 그로 인해서 국민들의 국론 분열이 너무나 또 거세질 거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한덕수 총리께서 임명하지 않고 어, 대통령의 탄핵 결정이 나오면 그 결과를 보고 그 이후에 해도 충분하다.
네. 네. 예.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마은혁 재판관 같은 경우도 이 정도로 본인의 어떤 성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론이 분열되고 문제 삼고 있으면 저는 사퇴하는 것이 맞다고 봐요.
예.
헌법재판관 할 분들 줄을 섰습니다. 그런데 굳이 왜 마은혁 재판관 같은 예, 극좌파 성향의 헌법재판관을 굳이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그분이 왜 그렇게 또 자기가 해야겠다고 고집을 하는지, 결국에는 어, 나중에 헌법재판관이 된 다음에도 어, 어떤 한쪽에 편향된 어, 그런 어, 판결을 할 것이 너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지금쯤은 본인도 사퇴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음. 예. 예. 예.
아, 마은혁 재판관께서 정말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예. 어, 지금 대통령의 탄핵 선고 기일이 잡히지 않은 상태로 시간이 많이 흘러가고 있는데 오늘도 기일과 관련된 공지가 없다면 일단 이번 주는 넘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예, 이거 오늘, 오늘 오전까지 만약에 없다 그러면 뭐 금요일 날 선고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여지고요.
예. 예.
이제 다음 주로 넘어간다 그러면 어, 상당히 좀 이제 장기적으로 넘어가는 것인데 그 다음부터는 정말 이제 선고기를 예상하기가 힘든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
네. 음.
예.
근데 사월 십팔일에 문형배 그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과 이미선 재판관이 퇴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날을 마지노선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좀 있더라고요.
네, 예.
아무리 늦어도 사월 십팔일은 넘길 수가 없을 거다.
네. 예, 그게 상식적이기 때문에 뭐 사월 고 중순 전까지는 선고가 되지 않겠나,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그 마지막으로 짧게 혹시 문형배 소장이 본인 임기 동안 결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오지 않을 것 같으면 그냥 놓고 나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하는 분도 있던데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 그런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저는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보지만 만약에 그렇게까지 한다면은 정말 역사에 어, 죄를 짓는 무책임한 어, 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예. 예.
지금 그런 말들이 돌고는 있어요, 저도. 근데 예, 근데 조금 불안감은 좀 듭니다.
돌고는 있어요? 예. 예.
근데 예, 예.
정말 놓고 나갈까 봐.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 어 이제 뭐 심리나 이제 다 끝난 지가 오래됐고 또 이제 이것을 두고 어, 국론 분열 혼란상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어, 빨리 선고를 하는 것이 맞다.
네. 매듭을 지어주는 게.
예, 예, 예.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예. 마지막으로 짧게요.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제 기각 가능성이 뭐 높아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계속 각하 얘기를 하셨고 어제는 또 기각이라는 언급도 처음으로 나왔어요.
예. 네, 예. 네, 예. 네, 예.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는 근거가 있을까요? 뭐 들으시는 정보가 있는 건지.
어, 최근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뭐 헌법재판관들의 생각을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다만 선고 기일이 지연되고 있다 하는 것은 분명히 어떤 쟁점에 대해서 이견들이 있다는 거고요.
예.
어, 그리고 그 이견의 한 모습이 한덕수 권한대행의 어, 판결에서 나왔다. 예, 그러니까 어떤 뭐 뜻을 모으기 위해서 뭐 시간이 지연되고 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음.
아닌 걸로 보여지고, 예, 그렇다면은 지금 대통령에 대한 탄핵 과정에서도 여러 절차적인 문제점들이 제기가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 중에서 한 가지라도 이게 불법적이라면 각하가 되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음.
그러니까 뭐 각하에 따른 네 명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각하 의견을 가지신 재판관, 또 뭐 기각 의견 가지신 재판관, 이런 숫자를 고려하면 기각 가능성이 높지 않나 결국, 예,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음.